혹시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아십니까? 이 꽃은 우리가 실상 밥상에서 자주 올라오는 부추 정구지 꽃입니다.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렇게 꽃대가 와서 이렇게 이제 꽃봉오리도 올라오고, 여기가 이제 부추죠. 엄청 두껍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손가락, 손톱 두께만 하니까 엄청 큰 부추죠. 이제 호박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호박이 이제 맺히려고 하고 있고, 이게 이대로 놔두면 여기 대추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얘를 땅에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얘를 길을 다시 잡아줘야 됩니다. 호스를 잠깐 치워주고, 여기도 호박이 또 맺히고, 얘를 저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해줘야겠죠. 아, 이건 부추가 아니고 아니네요. 부추 잎은 밑에 있습니다. 밑에. 네, 요거는 어떤 꽃 같은데 어쩐지 부추잎이 너무나 두껍다고 했어요.